자, 이제 고급편 시작할게요. 잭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얘 보면 요렇게 오는 게 마이크 케이블이라고 부르고, 다른 용어로 보면 XLR이라고 불러요. 얘는 밸런스 신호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hot, cold, ground 신호가 3개 들어오고 노이즈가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밸런스 신호는 위상이 역으로 더 들어와서 노이즈를 없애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채널이 있는데, 얘가 만약에 기타나 악기나 꽂을 때 여기 꽂는데 이게 그냥 꽂으면 소리가 다 깨지거나 그렇게 될 확률이 높아요. 그 차이가 왜 그러냐면 임피던스라고 있는데, 임피던스는 교류 전류에서 이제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 정도를 뜻하는 게 바로 임피던스라고 다 총칭합니다. 그래서 얘 보면 이 값이 들어올 때 값하고 얘가 들어오는 값, 임피던스 값이 달라요. 그래서 어쨌거나 믹서에 들어올 때는 그 임피던스 값이 얘가 허용할 수 있는 그 범위 안에 들어오기 위해서 만약에 통기타나 이렇게 바로 라인에 들어올 때는 DI 박스라는 걸 쓰셔서 여기 꽂는 게 안정적입니다. 혹시 이걸 꽂으면 믹서에도 좀 손상이 가고, 그 다음에 특히 스피커에 가장 큰 무리가 갈 거예요. 그래서 혹시 이 부분이 궁금하다면 206호에 뉴트럴 리뷰도 찾아보시면 제가 또 개인적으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 보면요, 26데시벨이라고 있는데 이 뜻이 뭐냐면 26데시벨을 더 낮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혹시 만약에 이 다이렉트 박스가 없거나 하이 임피던스가 있을 때 얘를 눌러주면 그나마 좀 값이 좀 적게 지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임피던스 매칭을 위해서 만들어준 건데, 저희가 만약에 여기 있는 마이크 케이블을 쓴다면 아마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 바로 그냥 여기 있는 것을 누르지 않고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제가 초급편에 여기 있는 PFL, 즉 Pre-Fader Listen을 하고 얘가 지금 해보면 이렇게 해서 gain을 올려서 이렇게 좀 큰 값이 0을 맞췄잖아요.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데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리가 뭐라 해야 되냐면 데시벨이라는 게 있습니다. 데시벨. 얘는 소리의 상대적 크기를 뜻하는데 얘는 어떻게 정의되냐면 상용호구에다가 A1은 입력된 여기 있는 첫 번째 소리 크기, 여기 소리 크기, 요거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뭘 뜻하냐면 가령 얘가 만약에 10데시벨에서 20데시벨로 넘어가면 소리 크기가 2배가 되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얼마 차이 나냐면 100배가 차이 납니다. 아, 10배. 그래서 얘는 그래프가 그리면 이렇게 그려져요. 이렇게. 점차적으로 얘가 뭐냐면 입력값이고 얘가 여기 있는 출력값인데 지금 제가 0 맞춘 이유가 대략 0이 이쯤 돼요. 이게 0 데시벨 U라고 적는데 얘가 상대적인 값이니까 기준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0 데시벨 U라는 말 뜻은 어떤 거냐면 얘는 0.775V 기준으로 잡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그 기준을 잡아서 됐는데 얘 잡으면 요때 있는 기울기가 여기 있는 기울기랑 다르죠. 그래서 요 기준으로 페이드로 움직이면 값이 낮아지고 값이 커질 때가 상대적으로 좀 잘 이해가 됩니다. 만약에 이걸 이렇게 못 잡고 더 낮게 잡거나 더 높이 잡으면 변화값이 폭이 굉장히 크고 얘는 변화값이 폭이 굉장히 늘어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만약에 여기 잡았다 친다면 얘를 움직일 때 이 값이 폭이 너무 빨리 변하고 제가 되게 세게 잡았을 때는 얘는 조금만 해도 막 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값을 적당값을 찾아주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얘가 그 0에 잡으면 제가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여기서 만약에 10만큼 올릴 때 얘도 똑같이 10만큼 올라가고 얘 내리면 똑같이 내려가요. 거의 비슷하게. 그래서 이게 gain을 잡아놓고 쓴다면 제가 페이드 움직인다면 대략적인 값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충분히 예측 가능해요. 이거 계속 눌러보지 않고도 확인해도. 그래서 처음에 0 잡아주고 하는 것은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나름대로 <laughs> 설명했는데 잘 이해될지는 모르겠네요. 자, 두 번째. 이제 잘 쓰려면 여기 컴프레셔가 있는데 이제 컴프레셔의 어떤 그 활용도는 뭐냐면 그 동적 dynamics를, 아니, 그러니까 dynamics를 줄여주는 거예요. 작은 소리는 잘 들리게 하고 너무 확 튀거나 큰 소리가 그렇지 못하게끔 눌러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좀 보겠습니다.
원래 저 컴프레서가 안 쓴다면 값이 대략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변한다고 칩시다. 약간 로그 함수 뜨니까. 근데 저 컴프레서를 걸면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변할 거예요. 그래서 값이 만약에 엄청 크게 와도 이게 한계가 있겠죠. 낮은 값도 또 크게 들리고. 그래서 근데 이거 값을 저 노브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돌릴수록 이게 더 위로 가고 기울게 더 꺾이는데, 그러면 낮은 소리가 더 크게 들리기 때문에 하울링 뜰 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적정값을 찾고 잘 찾으면 굉장히 예쁜 소리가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하이가 아까 제가 말했듯 10kHz 소리인데 10kHz만 높인 게 아니고 10kHz shelving이에요. 그 shelving이라는 말 뜻은 뭐냐면 여기 이렇게 주파수가 있으면 10kHz 상태의 얘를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높이거나 낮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이 이상을 전부 다 컨트롤하는 거죠. 그리고 제 밑단에 있는 로우 칸에 보면 얘가 대략적으로 150km 됩니다. 120kHz. 얘도 이걸 shelving 역할로 이렇게 작용을 해요. 높이거나 낮추거나. 자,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미드가 있는데 만약에 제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 이게 변할까요? 주파수가 절대 변하지 않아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250부터 5kHz인데 제가 250 맞춰놓고 이 250을 줄일 건가 키울 건가를 결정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250Hz를 내가 만약에 이렇게 키웠다면 여기 있는 250에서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걸 값을 만약에 돌려 올린다면 얘가 어떻게 변해? 이 그래프가 이렇게 변하겠죠? 근데 반대로 이번에 제가 이걸 줄인다면, 이걸 높인다면 이게 이렇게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어떤 역할이냐면 주파수 누굴 결정할 건가, 이걸 증가할 건가 감소할 건데 shelving이 아니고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되는 형태, 얘를 지금 말하고 있어요. 사실 이거 하면 대부분 다 이거 잘 몰라갖고 막 얘만 만지는데 절대로 안 변해요. 같이 두 개 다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사실 요 정도만 해도 되게 좋고, 맨 끝에 만약에 소리를 들어보고 전체적인 걸 EQ 잡는 거 하면 여기 GEQ라고 그래픽 이퀄라이저인데 이걸 쓰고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데 얘는 많이 하지 말고 조금만 옮겨서 이렇게 조절하는 게 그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별한 경우 아니면 거의 쓸 일이 없는데 좀 더 좋은 소리 나고 싶다면 이것도 같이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 보면 얘는 지금 팬텀이 제공이 안 되구나. 네, 이 정도만 하셔도 지금 금방 했던 0 맞추는 gain 맞추는 의미랑 그 다음에 임피던스 매칭, 그 다음에 컴프레셔, 그 다음에 이퀄라이저, 이것만 잘 써도 굉장히 좋은 소리 없고, 그 모든 값은 높여서 쓰는 게 아니고 제일 낮춘 값에서 조금씩 올리면서 적당한 값 찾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면 이제 여러분들이 1층에서 지하 1층에서 음악을 연습할 때 조금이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네, 감사합니다.